무기, 또 심지어는 미사일에까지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게 많은 그 어떤 용접품 오래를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한 오천만 원, 이제 그 이게 탱크만 하더라도 지금 최대 두 개 이상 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 뭐 건축이나 이런 쪽 업체는 이제 알려지지가 않, 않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예, 이제 본격적으로 일월 오일 정규시장 개장 앞두고 어, 방송 시작을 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미국 증시가 어, 우리가 선반영된 성격이 좀 있다, 그죠?
근데 어쨌든 상당히 이제 단가 높은 것들이 많이 생기는데,
어쨌거나 상승 마감을 했다라는 거 긍정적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동안에 이제 그 우리나라 방산업체의 수주가 작년에 많이 됐기 때문에 이제 올해부터는 상당히 좀 낙수 효과가 본격화될 걸로, 올해는 좀 많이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 전망이고요.
자, 다우지수가 영 점 사공 퍼센트 상승 마감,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영 점 칠오 퍼센트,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육구 퍼센트가 상승을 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어, 이 회사의 그 장점은 뭐였냐면은 방위산업체에 지금 지정이 돼서 이 회사 특히 용접품 드론이 드론 센서 같은 경우에는 수출하려면은 정부 허가를 받아야 돼요.
에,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 점 칠사 퍼센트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제 우리 시장 반도체 관련주들이 어, 상당히 좋았던 부분을 후 반영하는 쪽으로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허가가 잘 안 납니다. 왜냐하면 이게 방산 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제일 큰 장점이었는데, 이 회사가 거기에다 이제 활로가 하나 생긴 게, 어, 전장용, 자율주행용, 어, 야간 센서는 이건 정부 허가를 안 받아도 돼요.
어서 오시고요.
그래서 요게 지금 좀 불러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 원달러 환율 어제 영 점 영육 퍼센트 플러스, 더블유티아이 국제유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어, 야간에도 좀 드론 센서들이 이제 많이 수요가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매출 이제 앞으로 좀 점점 확대가 될 걸로 보고 있고, 이 지난번에 이 전장용 야간 센서를 만들기 위한 공장을 이제 세우기 위한 부지를 지난번에 확보를 했거든요.
에, 일요일날 말이죠. 기름을 만땅을 넣었는데, 아, 한 일주일 기다릴 걸 그랬나요? 한 이 주 기다릴 걸 그랬어요. 자, 금가격은 예, 영 점 칠 퍼센트가 또 상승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죠.
그래서 아마 조만간에 공장과 관련된 중소기금도 아마 이루어질 것 같아요. 자, 작년도에 영업이익이 오십오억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백이십삼억 원 나오면 늘어난 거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삼억 원, 작년보다 한 두 배 이상 늘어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 보면은요, 군, 아, 합동 드론, 드론 사령부, 어, 창설이고요.
주가 많이 빠졌고요. 하지만 이 그림을 보게 되면 시간으로 삼 천 원.
연내 스텔스 무인기 생산한다.
그래서 시가 이쪽에서 보통 작년에 시가 이만 천 원 정도였다면 현재가는 만 칠천 원 정도
자, 여기 이제 어제 스텔스 그 도료, 어, 도료 관련해 가지고 노루페인트 쪽이 한번 움직였던, 어, 부분이 나왔습니다.
네, 아이쓰리 시스템입니다. 동시호가 구간에서 현재 영 점 팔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 만 이천칠백 원 호가되고 있는데요.
자, 어째, 어쨌든 간에, 에, 그 드론 관련주들, 오늘 그 저기 합동 그 훈련, 아, 드론 훈련이 있는 것 같아요.
방산 부품 업체입니다. 방산산업의 호조 이후에 낙수효과 올해 기대되고 있는 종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행기 소리가 나더라도 놀라지 마시라 라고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실적 성장 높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돈만 쓰고 성과 미미한 중국 대규모 반도체 투자 지원 중단 검토.
지난해 이백구십삼 퍼센트 전년 대비 증가, 올해는 백이십이 퍼센트 전년 대비 증가합니다.
중국 정부가 어서 오시고요.
매수가는 십구 점 오 퍼센트 이내고요.
중국 정부가, 어, 돈만 쓰는, 에, 상황에서 반도체 성과가 없으니까, 에, 지원 중단을 검토하고 있다.
목표가는 이천 이만 천 원, 손절가는 만 칠천 원 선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동시호가 구간 움직임 전반적으로 살펴보시면 뭐 어제 좋았던 반도체들 전체적으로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나라와 미국의 반도체 업체들한테는 어, 어느 정도 반사이익을 벌 수 있겠다라는 소식이네요.
어, 그리고 reopening 관련주의 움직임 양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삼성까지 투자 나선 로봇 산업, 로봇주 다시 한번 살펴볼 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테마주 가운데서는 지니에어가 일 점 팔 퍼센트의 상승 효과가 나오고 있고요. 어, 그리고 화장품주의 상승이 눈에 띕니다.
자, 로봇 관련주 계속해서 봅니다. 중국 팬들 홍콩에서 블랙핑크 공연 보자에 암표가 여덟 배까지 치솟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셀리버리가 오 점 사 퍼센트, 연우가 이 점 오 퍼센트, 코리아나 이 점 구칠 퍼센트 상승 효과입니다. 대형주는 잠잠하고요. 엘지생활건강 영 점 오 퍼센트의 하락을, 에, 아모레퍼시픽이 영 점 칠사 퍼센트의 상승을 기록하면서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저기 <clears throat> 그 표 하나가 사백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암표, 암표 가격이 대단합니다.
로봇주 중에서 에스디비테크가 삼 퍼센트 플러스권, 후림 로봇이 삼 퍼센트 넘는 상승 효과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자, 미국 찍고 세계로 간다. 국내 제약사 잇단 도전.
어, 유가증권 대형주 보시면 오늘 재료가 나오고 있는 종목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이오주 보도록 합니다. 금 가격 다시 들썩, 금 이티에프 석 달 새 십칠 퍼센트가 급등했다라는 소식.
아이에스본서인데요. 이 종목이 십 퍼센트 급등 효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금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건설주로 많이들 기억을 하시죠? 콘크리트도 만들고 건설 사업도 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자, 삼십오 층 규제, 어, 높이 규제, 예, 나와 있는 거 서울시가 폐지한답니다.
어제 장 마감 이후에 공시가 나왔습니다. 국내 최초의 이차전지 리사이클링 기업입니다.
요거, 요거 어제 그 저기 저 뭐야, 그 중소건설사들의 움직임이 나쁘지 않았는데요.
숀마이 컴퍼니라는 기업을 인수합니다. 지분 백 퍼센트 인수를 하고요.
요 부분이 조금, 어, 선반영된 것 같기도 합니다.
이에 따라서 국내 배터리 재활용 분야에서 현재 기준으로 이 종목 인수를 하게 됨에 따라서 아이에스본서가 웹툰의 콘크리트 분야에서 이 위, 영업이익률 일 위 기업으로 선별서게 된다라는 소식에 따라서 그 기대감 오늘 주가에 반영을 합니다.
자, 올해 리튬 배터리 시장 규모 삼십일 퍼센트 증가 전망이고요. 이공삼공 년까지 연평균 이십이 퍼센트 고성장한다. 예, 이차전지 계속해 보도록 합니다.
십 퍼센트 넘는 상승 효과고요.
태양광 이격거리, 어, 거주지에서, 예, 백 미터 이내로, 예, 규제 완화 소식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보다 삼 퍼센트 넘는 상승 효과가 나옵니다. 오늘 전체적인 시장 움직임 좀 동시호가 구간 살펴볼 텐데요. 최영구 전문가님.
예, 태양광 보죠.
뭐 어제 연속 상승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알뜰폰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하이닉스, 삼성전자 좀 동시호가에서 호가가 좀 나와줬고, 어, 그러면서 좀 일단 상승 출발할 것 같아 보이고요.
그리고 자율주행차 레벨 사, 예, 어, 상용화한다. 아, 자, 자율주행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말씀 같은 경우도 십 퍼센트 넘게 급등 나면서 같이 영향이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윤 대통령 어떤 산업이든 디지털 혁신으로 고부가가치 창출이 중요하다.
어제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상승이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지금 원전 안에서 어, 수주 측의 거래소에서 감사 정책이다.
디지털 혁신 관련주, 디지털, 예, 관련주 보도록 하고, 삼성중공업 바다 위, 예, 원전 속도다. 미국에서 선급 인증이고요. 어제 원전, 원전 한수원하고 뭐 회의 한번 했다고 그 급등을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배터리도 좀 들어온 것 같고요.
예, 실질적으로 이제 회의 말고, 예, 수주를 좀 받아야 뭔가가 있죠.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삼성전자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일월 오일 정규시장 개장되었습니다.
수급의 눈은 토마토 스탁노트.
예.
토마토 스탁노트에서 증시 동향을 알려드립니다.
자, 아니나 다를까 제이션 시스템, 제이션 시스템 오 퍼센트 들어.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피플바이오, 피플바이오.
일월 오일 목요일장 오프닝 벨이 울렸습니다. 간밤 뉴욕장은 에프오엠씨 의사록을 소화하면서 결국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그리고 코콤,
장중에 변동성이 있었는데요. 결국 영 점 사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오름세 기록했습니다.
코콤이 구 퍼센트나 급등이네요.
상승을 주도했던 쪽은 reopening과 반도체, 자동차와 소부장주, 이들이 일제히 상승을 하면서 지수 오름세로 이끌어줬습니다.
요거 관련해서, 음,
중국 reopening에 따라서 항공, 카지노, 여행, 레저 쪽이 수혜를 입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 제시되고 있고요.
어, 보면은 이제 드론 관련, 어, 아, 진짜 어제 한컴라이프, 급등이네.
또 중국 정부의 반도체 지원 중단 철거, 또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 공급을 늘리지 않을 것이라는 외국계 증권사의 전망에 따라서 반도체주 미국장에서 투자 심리가 호전됐습니다.
어, 한컴 엠디에스 쪽이요. 그죠? 한컴 엠디에스, 한컴, 한컴 위드죠.
여기에 테슬라의 오 퍼센트대 반등, 넷플릭스의 강세 이끌었는데요.
예. 예, 십사 퍼센트네요. 요거하고 이제 퍼스텍이라든가, 예, 네온테크, 기산텔레콤, 예, 이런 것들 다 올라오는 모습.
아, 이들은 모두 국내 증시에서도 긍정적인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섹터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업황에 대한 바닥을 조심스럽게, 어, 상반기 내에 좀 잡아보자라는 이런 섹터들, 견견이 나오고 있는 섹터들입니다.
에스티엑스 쪽도 있는데, 예, 보도록 하고, 자, 모아데이터 보이고 있고요.
실적과 업황, 주가의 바닥 찾기 주목되고 있는 그런 섹터들, 과연 언제쯤 바닥을 잡아줄 수 있을 것인가 시장의 설왕설래가 이어지는데요.
모아데이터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 솔루션, 데이터 솔루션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웨이버스, 여기 이제 데이터 관련주죠.
어, 어제 국내 증시에서 정부의 감세 정책에 따라서 반도체, 반도체 대형주, 또 소부장, 그리고 금융주와 건설주 나란히 하락을 멈추고 반등에 나섰고요.
데이터 관련주 올라오고요. 세방하고요. 세방 엘엔에프, 에코프로 비엠, 코스모 하학하고 코스모 어, 신소재 이런 쪽.
배터리도 뭐 테슬라와 동조가 되나 싶었는데 급락 이후에 동조화되지 않고 딱 멈춰줬고요.
이차전지도 좀 올라온다, 그죠?
테슬라 부흥세니까 오늘장 어떨지 배터리주도 주목됩니다. 자, 이중의 섹터들 긍정적인 흐름을 좀 더 이어가면서 일월에 기대감을 높여줄지 혹은 좀 더 어, 계속 시장에 대한 경계감이 이어질지 오늘장 함께 보시죠.
이차전지 아이에스 동서, 예, 요거가 십일 퍼센트 급등이다, 그죠? 이차전지. 어, 이차전지 리사이클링 업체를 인수한다는 소식.
자, 개장 상황입니다.
예, 샤페론, 샤페론, 샤페론.
양대 지수 상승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피플바이오요.
동시호가 때보다 시총은 조금 더 좋은 상황이고요.
피플바이오 요거, 예, 스윙 쪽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시가보다도 좀 더 올라서면서 코스피가 영 점 육삼 퍼센트의 오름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스윙 매수 쪽으로 접근하시고요. 자, 핑거 스토리가 올라오고요.
이천이백칠십오 점 일팔 포인트를 기록하는데요.
레몽레인 삼 점 구오, 버킷, 삼화, 네트웍스, 키스트, 아, 쇼박스하고 엔이더블유, 아, 그리고, 어, 스튜디오 드래곤, 아, 컨텐츠도 좀 올라오네요.
일월 장 들어서 이천이백 선이 위협했었던 흐름이 있었나 싶을 만큼 벌써 이천이백칠십 선까지 회복하고 있는 코스피 지수의 모습입니다. 코스닥은 영 점 사구 퍼센트의 상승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영 점 오삼 퍼센트까지 오름세를 나타내면서 육백팔십칠 점 이칠 포인트 지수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자, 웰크론한테 한글과 컴퓨터, 서머하이텍, 에스넷, 음.
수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가증권 시장에서 과연 외국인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을까요?
휴마시스 쪽은 이제 진단키트 쪽인데, 에, 경영권 분쟁 이슈가 있다, 그죠?
자, 이전에 지금 상황 예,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쪽의 매수세가 계속됩니다.
테스더블, 테스, 핑거, 피에스케이 홀딩스, 반도체 쪽 좀 올라오나요?
사 거래일 연속의 매수인데요. 과연 오늘장 일단 시작 상황에서는 이백칠십삼억 원어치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어, 장 후반까지 쭉 얼마나 더 따라갈 수 있을까요?
자, 레몽레인 단타, 레몽레인 단타로 접근하시고, 레몽레인 좋습니다.
기관 쪽에서 오늘장까지 유가증권 시장 육 거래일 연속의 매도입니다.
자, 삼, 그 유상증자 그 저 납입금이, 예, 들어왔다라는 소식.
백오십구억 원어치를 팔고 있고 기관 쪽에서는 이십억 원어치를 팔면서 이틀 연속의 매도를 기록합니다.
성창기업하고 이제 삼부토건, 어, 그 다음에 에스지엔지 뭐 이런 쪽.
어, 오늘 기관 개인 쪽의 매도 그리고 외국인의 매수 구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요거가 이제 그 저 그린벨트 관련주다, 그죠?
외국인 업종 상황에서는 어떤 섹터를 사고 있을까요?
어, 케이씨티, 케이씨티 쪽하고요.
자, 오늘 지금 장 초반에 거래를 좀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한네트 로지시스, 어, 그 다음에 한국정보통신,
인터넷 약간 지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자, 어, 코스닥 수급 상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쪽. 정보통신은 아닌 것 같은데. 음, 어쨌든.
화면으로 확인을 해보시죠.
어, 저기, 저 디지털 화폐 쪽.
네, 코스닥의 수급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폐 쪽하고 데이터 솔루션 들어오네요.
아, 코스닥에서는, 어,
청담 글로벌 쪽 올라오죠. 청담 글로벌.
네, 개인 쪽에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청담 글로벌 코퍼스 코리아, 코퍼스
그리고 외국인 쪽에서는 예, 현재 매도세를 나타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코리아 쪽하고요.
어, 그리고 기관 쪽에서 매도를 하면서 외국인 쪽 코스닥에서는 매도세 이어나가고 있죠.
그다음 실리콘투 이런 쪽.
어, 일월 들어서 외국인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매수를 보여주지만 코스닥 시장에서는 연일 매도하고 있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휴마시스 삼부토건의 그린벨트 쪽, 그린벨트. 핑거스토리, 핑거스토리의 컨텐츠 올라오고요.
자, 이어서 업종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케이씨 코트렐, 케이씨 코트렐, 미래나노, 미래나노, 핑거, 핑거, 레몽레이즈 시스템, 에, 대원미디어도 올라온다, 그죠?
네, 오늘 유가증권 시장에서 상승하고 있는 업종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화면 나오나요? 자, 유가증권 시장에서 이천이백칠십 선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 대원미디어, 대원미디어, 핑거, 핑거.
어, 지금 가장 많이 사주고 있는 예, 비금속 광물 업종에 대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그렇죠. 코퍼스 코리아도 급등이네요.
그러면서 오늘장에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업종은 비금속 광물 업종으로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하츠, 레몽레인, 삼진. 야, 이거 삼진 진짜 얼마만에 급등이에요.
네, 그리고 운수창고와 전기전자 업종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에스넷하고 엔텔스하고 이거 사물인터넷 관련주인데요.
어, 이들 섹터에 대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 진짜 대단합니다.
어, 항공, 해운과 항공주, 아이티주에 대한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핑거스토리, 휴마시스가 보이고 있고, 이렌텍 저것도 그거다, 그죠?
자, 하락하고 있는 섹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과 통신, 유통업종의 하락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나파카스의 삼진 레몬의 하츠, 팽가스토리, 위즈윅 스튜디오, 이렌텍, 청담 글로벌 모아 데이터.
어, 오늘장에 어, 이런 보험 그리고 금융시장의 상승의 수혜주라고 볼 수 있는 보험, 긴축에 대한 어떤 대표 기대하고 볼 수 있는 보험주에 대한 하락세가 나오고 있고요.
아, 자, 일단은 이렇게 보겠습니다.
또 어, 경기에 좀 둔감한 섹터인 통신주에 대한 약세 눈에 띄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공지능도 좀 올라오네요. 인공지능, 솔트룩스, 아, 마인즈랩.
자, 업종 동향 살펴봤습니다. 어, 유가증권 시장 대형주의 동향은 두 전문가를 통해서 좀 확인을 해볼 텐데요.
아, 음봉인데 마인즈랩이 대장이다, 그죠?
먼저 신기수 전문가님 어떻게 보실까요?
네, 오늘도 삼성전자 좀 올라가고 있죠.
어, 신라에스지, 어,
삼성전자가 어제도 상당히 좀 어제 참 정말 놀라울 정도로 많이 상승했는데 오늘까지도 지금 계속해서
네, 버린 지 오랜데 <laughs> 썩을 놀리네요. 어.
일 퍼센트대 좀 상승해서, 하지만 삼성전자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 지금 이제 오늘 이십일선도 어, 좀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이쪽에 보면은 이천이십일 선, 이십일 선 아무리 뭐 저만큼은 뚫고 올라갈까에 대해서는 조금 보수적으로 보는 게 낫겠고, 어, 좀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고.
자, 어찌됐든 뭐 저기 드론 관련주하고 데이터 센터 관련주, 이차전지 컨텐츠 관련주, 반도체, 그린벨트, 화폐 관련주, 인공지능 관련주, 어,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죠. 예.